오늘 우리 함께 나누실 말씀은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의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 딸의, 그의 딸이 나으니라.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사 갈릴리 호숫가에 이르러 산에 올라가 거기 앉으시니 큰 무리가 다리 저는 사람과 장애인과 맹인과 말 못하는 사람과 기타 여럿을 데리고 와서 예수의 발 앞에 앉히매 고쳐주시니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고 장애인이 온전하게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걸으며 맹인이 보는 것을 무리가 보고 놀랍게 여겨 이스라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 할렐루야. 어, 유대인의 남자가, 어, 유대인 남자들이 경멸하는 세 가지 사람의 부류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이방인이고요. 어, 둘째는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이 사마리아 사람, 이방인은 여러분들 뭐 쉽게 잘 알 수 있는 것이고, 예, 사마리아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이스라엘의 에, 그 사람은 맞는데, 이스라엘 사람은 맞는데 혈통이 섞여버린. 아, 그래서 포로기 시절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에, 그 이스라엘 땅에 남겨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은 어, 쉽게 그냥 이방인들과 통혼을 하게 되었고, 어, 그렇게 이제 이스라엘의 혈통을 잃어버린 이스라엘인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우리가 보통 사마리아 사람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 남자들이 어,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우리가 이방인, 어, 사마리아인도 사실은 누구와 다를 바가 없다. 이방인들과 다를 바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아니, 오히려 이방인들보다 더 나쁜 사람, 이런 낙인을 찍고 살아가는 거죠.
아, 그래서 이방인과 어, 사마리아 사람들을 경멸했습니다. 또한 누구를 경멸했냐면 어, 여자를 경멸했습니다. 그러니까 여자를 경멸했다는 말은 어, 여자들이 왜 경멸의 대상이 되었느냐? 여러분들 뭐 짐작은 가시는지 모르겠지만 모든 죄악의 근원이 누구로부터 나왔다고 생각하는 겁니까? 아담과 하와에서도 하와가 이 선악과를 따먹었다는 그런 이 죄명 때문에 이렇게 여자들을 싫어하는, 그러나 또 여자가 없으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여자를 경멸하는 세 가지의 대상의 부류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여러분들 어떤 사람이 나오느냐? 이십이 절에 보시면 가나안 여자 하나가 어, 소리를 지릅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이렇게 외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시죠. 이 가나안 여인이었어요. 이 구절만 생각해 보면 가나안 여인이 소리 질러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건 맞는 얘기입니까? 아, 다른, 이건 잘못된 얘기입니까? 어, 전혀 잘못된 얘기죠. 왜냐하면 가나안 여인이라는 건 이방 여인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자녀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자녀가 아닌 여인이 다윗의 자손이여라는 말을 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죠. 성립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혀 자기는 혈통적으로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데 이스라엘의 다윗의 자손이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맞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와는 전혀 관계가 없는 혈통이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의 자손이여라고 얘기하는 것이 전혀 말이 안 맞는 상황인 겁니다. 뭐 그 여인에 대해서는 그런 어, 상황인 것이고, 어, 또 이스라엘의 남자의 입장에서 본다면 지금 경멸의 대상이 두 가지가 들어가 있는 거죠. 어, 첫 번째, 이방인이잖아요. 두 번째, 뭡니까? 어, 어, 사마리아인은 아니지만 어, 세 번째 뭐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인인 거죠. 여자. 그래서 두 가지의 경멸의 대상 가운데 포함된 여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여-, 사람이 다윗의 자손이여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예수님이 들을 이유가 있나요, 없나요? 어, 엄밀히 따지면 그냥 뭐랄까 이런 그런 율법적인, 뭐 지금까지 계속 어떤 이야기가 나왔습니까? 이번 주에 내내 계속 뭐 장로들의 전통이 나오고 율법에 관한 이야기가 쭉 나오는데, 그런 것들로 뭐 이야기하자면 이 여인을 거들떠 볼 필요도 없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느냐? 진짜 거들떠도 안 보십니다. 좀 매몰차죠, 여러분들, 그죠? 좀 어떻게 여러분들 좀 예수님이 좀 너무하다고 생각하실 정도로 어, 대답도 안 하세요. 어, 그 대답도 안 하십니다. 거기다가 하도 시끄럽게 구니까 제자들이 뭐라 하냐면 차라리 예수님 좀 가라고라도 하십시오. 보내십시오. 우리 뒤에서 자꾸 소리를 지르니까는 아주 귀찮았던 겁니다. 이 여인이 아주 귀찮게 했던 거죠.
자, 그러니까 이렇게 어, 얘기하시는데 어, 얘기, 제자들이 이렇게 얘기하는데 예수님이 뭐라고 하느냐? 이스라엘 집 잃어버린 양 외에는 내가 보냄을 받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이스라엘 집안 사람들만 내가 책임지지 이 가나안 여인 내가 굳이 뭐하러 이런 여인들까지 책임지느냐. 우리가 생각해보면 이런 여인들은 우리가 책임질 여인이 아니다. 이렇게 이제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얼마나 어, 그 사실은 말이 좀 어려워요. 그죠? 이 너무나 상처를 받겠습니까? 안 받겠습니까? 어, 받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여러분들 그 이방인이라고 고쳐주지 않았던 일이 있었습니까? 사실은 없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처음에 보시게 되면 산상수훈에 내려와서 어, 백부장이 와요. 그죠? 백부장은 뭡니까? 로마 사람이에요. 근데 그 로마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누구를 고쳐줍니까? 어, 백부장의 하인의 중풍병을 고쳐주시잖아요. 그러니까는 그 여러분 생각해보면 이방인이라고 주님이 차별하지 않으셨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차별을 하세요. 그러게다, 그러다가 어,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여자가 어, 계속해서 도와달라고 얘기하니까 이십육 절에 아주 정말 너무나 매몰찬 얘기를 합니다. 자녀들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지기 마땅치 않다, 이렇게 얘기해요. 자녀는 누굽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이겠죠. 그러면 개들은 누구예요? 이방인을 이야기하고 이 여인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보면 이 여인이 얼마나 경멸적인 말을 들은 겁니까? 아, 나를 개라고 말하다니. 치사해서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laughs> 치사하고 안 입고 더럽고. 그래서 에이 모르겠다 가버릴 수도 있는 일이잖아요. 너무나 경멸적인 이야기를 들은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멸적인 이야기를 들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여러분들 이 여인이 마음의 상처를 크게 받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 여자가 무슨 얘기를 하냐면 옳습니다. 그래요. 예, 내가 이방인이고 여인에다가 거기다가 여러분들 흉악한 귀신까지 들렸다고 생각해봐요. 자녀가. 그러면 사람들은 뭐라, 무슨 얘기하기 좋아할까요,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어떤 이 여인이 지금 감당해야 될 얼마나 많은 그, 그 모습들이 어떤 모습인가 생각해 본다면 지금 이런 이야기를 이 여인이 계속 듣고 살았을까요? 안 듣고 살았을까요? 여태까지 지금 이런 취급 받았을까요? 안 받았을까요? 받으며 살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하시고 계신 장면이 어, 특별하게 예수님이 이 여인에게 막 매몰차게 했던 것이 아니라 이 여인은 늘 어떤 상황을 겪고 살아갔던 겁니까? 지금까지 예수님이 보여줬던 상황을 그대로 날마다 어, 경험하며 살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여인이 지금 예수님께는 매몰차게 당했지만 예수님은 첫, 처음이잖아요, 이런 모습이. 그러나 이 여인은 예수님에게 당한 거는 처음이겠지만 이게 인생의 처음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죠. 늘 언제나 이런 모습이었던 거예요. 이 여인. 그렇죠? 이해가 되십니까? 거기다가 흉악한 귀신이 딸이 들렸다. 여러분, 흉악하다는 말이 얼마나 어려운 말입니까? 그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야기하기 쉽게 무슨 얘기하겠습니까? 네가 이방 여인에다가 어? 그러고 살아가니까 어? 네가 딸이 그렇게 귀신 들렸겠지 막 이런 얘기 들었겠어요? 안 들었겠어요? 여러분들 가슴을 후벼파는 이야기들이 이 여인의 삶을 지금까지 계속 무너뜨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님의 이러한 그 뭐랄까요? 지금 어, 그 대, 대응이 어, 이 여인에 대한 대응이 처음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는 늘상 언제나 이런 일들을 당해온 거예요. 그러니까 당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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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해서 이제는 누구에게 나온 겁니까? 마지막으로 이 여인은 예수님께 나온 거예요. 개들에게 던져짐이 마땅하지 않다. 이렇게까지 들으니까 여러분들 진짜 기막힌 거예요. 그런데 이 여인이 여기서 포기를 하지 않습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이십칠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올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어, 그 떡에서 나오는 콩고물이든 부스러기든 그것만이라도 좀 나한테 주시면 안 됩니까? 라고 얘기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절박한 이야기이겠어요. 어, 떡은 줄 수 없다. 그러나 무엇이라도 좀 달라. 부스러기라도 좀 달라. 콩고물이라도 좀 이렇게 먹게 해달라. 여러분, 근데 이 믿음이 얼마나 큰 믿음인지 보냐면 여러분, 어, 여러분들 그 만약에 우리나라로 얘기한다면 부스러기라는 말이 이제 뭐 우리는 원래 우리 떡을 얘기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우리는 우리와 같은 떡이 아닙니다. 그죠? 예, 빵 같은 건데 이렇게 단단하기도 하고 이렇게 탁 자르면 이렇게 부스럭하게 되는 겁니다. 예, 바게트 같은 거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바게트 여러분 손으로 딱 자르면 어떻게 됩니까? 밑에 부스러기. 예, 근데 여러분들 어, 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자, 공감하시면 아멘까지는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아멘까지 안 하셔도 돼요. 요구르트 딱 뚜껑 따면 뚜껑 버리시는 분 그대로. 예. <laughs> 뚜껑에 남아있는 거 그냥 버립니까? 아니면 혓바닥으로 이렇게 합니까? 아, 그건 대통령도 그럴 것 같아요. 그죠? 예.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다 그럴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이 요, 뭐 이렇게 떠먹는 요구르트인지 뭐든지 하면 뚜껑 이렇게 아까워서 음, 그래요. 다 그래요. 아이스크림 사면 뚜껑 합니까? 안 합니까? 다 그렇게 해요. 또 어, 여러분들 인절미 먹을 때 제일 맛있는 게 떡도 맛있지만 뭐가 맛있습니까? <laughs> 콩고물 맛있죠? 떨어지는 것들이 예, 맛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러면 안 되지만 새우깡 여러분들 새우깡 과자 같은 거 먹으면 마지막에 털, 털어 넣습니까? 안 털어 넣습니까?
안 털어넣으신 분 계십니다. 그죠? 그러나 마지막에라도 털어넣어야 한 봉지를 다 먹은 느낌이잖아요. 그죠? 예, 라면 먹을 때도 마지막 부스러기 집어넣습니까? 안 집어넣습니까? 예, 집어넣어요. 왜냐하면 그게 아무리 나중에 그게 뭐가 생겨도 그냥 그거는 집어넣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고꼬물이든 뭐 부스러기든 어떤 것이든 간에 부스러기 자체는 무엇과 다를 바는 없습니까? 원래 본체와 다를 바는 없어요. 맛이 다른 것도 아니고요. 그게 뭐 변질된 것도 아니고 사실은 부스러기이지만 그거는 원래 본체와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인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냐면 개들에게 던질 거 없다 내가 떡은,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닙니다. 부스러기라도 주세요 라고 얘기한 거예요. 근데 그 부스러기라는 말은 사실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그래도 나에게 돌아올 떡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부스러기라도 괜찮으니 그 떡이라도 맛이라도 좀 볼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얘기했던 거죠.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이 여인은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 거냐 하면 아주 작은 실낱 같은 은혜가 남겨져 있다면 그 은혜라도 나에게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내가 보기에는 너무나 작은 것이지만, 아니 예수님이 주실 수 있는 것으로 본다면 너무 작은 것일 수 있지만 아무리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나는 그것이 떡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아주 작은 것을 주신다 할지라도 나는 큰 것으로 받겠습니다. 이런 의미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그 이십육 절 말씀에서 우리의 그 마태복음에는 나오지 않지만 마가복음에서는 어떤 단어가 나오냐면 먼저 자녀들에게 떡을 주고 개들에게 줄 건 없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먼저라는 말을 썼다는 거는 먼저는 누구예요? 이스라엘 집이겠죠, 그죠? 그 자녀들이겠죠? 그러면 나중에는 뭐라는 말일까요? 어, 개들에게도 갈 게 있다는 말씀일까요, 아닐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추론을 하면, 그러니까 굳이 여기서는 우리 그 마태복음에서는 먼저라는 말을 쓰진 않았는데 마가복음에서는 먼저 자녀들에게 취함이 마땅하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그러면은 그 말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느냐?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이 여인을 완전하게, 완전하게 이 여인을 완전히 뭐 개취급하고 너한테 줄 거 하나도 콩고물 요만큼도 없어라는 말이 아니라 먼저 주고 글쎄 모르겠다, 콩고물은 있을지 모르겠다라는 말을 한 것과 동일하다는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누가 캐치한 걸까요? 이 여인이 본 거예요. 그러니까 나에게 돌아올 것이 아무리 실낱 같다 할지라도 그 실낱 같은 은혜라 할지라도 부스러기 은혜라 할지라도 나에게는 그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만약에 나에게 작은 그 부스러기라도 돌아올 수 있다면 흉악한 내 딸의 귀신 들림이 요만큼은 고쳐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흉악한 귀신이 완전히 떠나갈 수 있는 것이 자기의 목표이겠죠. 그죠? 꿈이겠죠? 그러나 여기에 무엇 하나만 어, 떨어진다면 여러분들 어떤 것일까요? 흉악이라고 한다면, 흉한 것만 떨어진다면, 이해가 되십니까? 악한 것만 떨어져 나간다면, 귀신이 떠나가지는 않는다도 흉악만 떠나간다면, 할렐루야. 이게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어요? 예를 들어 어, 뭐 아, 그런 겁니다. 어, 손가락 열 개가 다 아픈데 새끼손가락 하나만 아프지 않게 된다면 주님, 예, 이걸 손가락 다 안 아픈 걸로 내가 믿겠습니다. 그러면 부스러기 은혜라도 감사한 일이죠. 아니, 물론 열 개 다 나아야죠. 그런데 하나만 나아도 하나님, 나는 주님의 능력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십니다. 그러니까 나에겐 부스러기 은혜만이라도 하나만이라도 나에게서 변화가 된다면 이것으로 인하여 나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그런 생각을 하잖아요. 열 개의 손가락이 있으면 적어도 절반은 나아야죠. 그죠? 아, 그래야 주님이 날 낫게 하신 거구나. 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래서 우리는 늘 언제나 어떤 은혜를 갈망하게 되냐 하면 부스러기 은혜는 만족을 못해요. 실낱 같은 은혜에 만족을 못해요. 우리는 언제나 무엇을 어, 기대하고 살아갑니까? 그래도 좀 어, 내세울 만한 은혜, 말할 수 있는 은혜, 그리고 드러낼 수 있는 은혜, 이런 것들이 은혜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게 아니면 은혜 못 받은 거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 여인은 사실은 은혜 받을 만한 자격은 아무것도 없잖아요. 이사, 이스라엘 자녀들도 아니고 이방의 여인에다가 흉악한 귀신까지 들린 딸이 있다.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늘 언제나 개취급 당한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자기에게 돌아올 건 아무것도 없다는 걸 알았던 사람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자기에게 돌아올 게 아무것도 없는 것이라는 걸 깨달은 사람에겐 실낱 같은 것도 은혜죠. 아멘. 아니, 내가 받을 자격이 없잖아요. 그런데 나에게 실낱 같은 은혜가 왔어요. 그러면 이거는 너, 이건 우리, 그 사람에게는 실낱 같은 은혜인지 모르지, 아니, 주는 사람에게는 실낱 같은 것인지 모르겠지만 받는 이에게는 어떤 의미일까요? 커다란 은혜가 되는 거죠. 제가 어제 운동을 하면서 막판에 운동을 하면서 이제 가려고 딱 하는데 뭔가 반짝거려요. 땅바닥에 반짝거려요. 근데 보니까 백 원짜리 동전이 떨어져 있는 거예요. 제가 그걸 주워왔겠어요? 안 주워왔겠어요? 안 주웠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그리고 땀이 막 너무 많기 때문에 그걸 주우면 옆에 막 이렇게 묻어야 되니까 이걸 털어내기가 귀찮을 것 같아요. 막 땀이 막 나니까 백 원 안 주워왔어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제가 정말 백 원이, 음, 정말 백 원이 급한 사람이다 라고 얘기한다면, 예, 그거 주웠을까요? 안 주웠을까요? 그건 놀라운 은혜인 거죠. 그런데 제가 천 원 정도 갖고 있으니까, 만 원 정도 갖고 있는 사람이니까 그 백 원 보기를 돌같이 한 거죠. 그 사람한테는 백 원이 은혜이지 않은 거예요. 천 원을 갖고 있고 만 원을 갖고 있는 사람한테는, 천 원을 갖고 있는 사람한테는 적어도 천백 원이 있어야 은혜인 거예요. 만 원을 갖고 있는 사람은 만 천 원 정도가 있어야 은혜인 거죠. 그렇게 생각하는 경향들이 우리에게는 많아요. 그래서 아주 작은 거는 은혜라고 취급도 안 해요. 그런데 그 작은 은혜를 은혜로 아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내가 받을 만한 자격이 없다고 믿는 사람에게는 실낱 같은 은혜, 부스러기 것도 은혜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 왜 주님이 이 얘기를 했을까요? 이 여인이 받은 은혜가 놀라운 거예요. 여인에게 믿음이 놀랍다고 얘기하시죠? 놀랍다고 얘기하시죠? 그래서 이 여인이 그렇게 고백한 이후에 바로 누가 낳은 겁니까? 딸이 낳았어요. 그럼 왜 이런 일을 주님께서 놀랍다고 얘기하셨을까요? 이 여인의 믿음이 자체가 놀라운 게 뭐냐면 부스러기 은혜를 갈망했던 것도 놀라운 것이지만 이 여인이 부스러기가 은혜라는 것을 알게 됐던 그 과정 속에서 자기는 받을 만한 자격이 있다 없다? 없다는 걸 깨달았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은혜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들 여기 누가 있습니까? 내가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예수의 십자가 당연하십니까? 구원의 은혜 당연하십니까? 하나님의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너무나 당연하십니까? 당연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당연한 거 아무것도 없어요. 오늘 아침에 새벽에 여러분들 일어난 거 당연하십니까? 아무것도 당연한 거 없어요. 받을 만한 자격이 있습니까? 자격 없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는요, 실낱 같아도 감사하셔야 됩니다. 부스러기라도 감사하셔야 됩니다. 아니, 이런 은혜가 있을 수 있을까, 나한테? 내가 호흡할 수 있는 이 은혜가 있을 수 있을까? 내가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이 은혜가 있을 수 있을까? 내가 오늘 걸을 수 있는 이 은혜가 있을까? 그 다음에 장면을 보면 수많은 장애인들과 아픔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감사하십시오. 정말 감사하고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난 받을 만한 자격이 없으니까 주님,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요만큼이라도 괜찮습니까? 주님 나를 사랑하시는 모습들을 요만큼이라도 보여주신다면 주님 감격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하겠습니다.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잠시 동안 햇빛을 피할 수 있다면 그것으로 여러분들 감사하시길 축복합니다. 짜증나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그 상황 속에서도 시원한 바람 한, 한, 한 어디선가 누가 불어온다면은 그것으로 주님, 이것이 주님의 은혜입니까? 감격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짜증낼 일이 많고 힘겨운 일 많은 이 세상이지만, 이 여인처럼 그런 인생이지만 여러분 받을 만한 자격 우리에게는 없잖아요. 그러나 주님이 주신다면 아주 작은 것이라도 감사할 수 있을 때 그때 진정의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한번 점검해 보시죠. 세어보시죠. 받은 복이 얼마나 많은가? 작은 은혜들이 얼마나 많이 쌓여 있는가? 실낱 같지만 그 은혜가 얼마나 큰 은혜들인가? 할렐루야. 그런 은혜를 누리는 믿음의 사람들 한 분 한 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